요한일서 이 장 칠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칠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이 장 칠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이렇게 복된 은혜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아름다운 지체들을 보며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네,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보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어, 견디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이기는 법입니다. 이기는 법. 세상을 이기는 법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법. 우리는 지금까지 이기는 것을 글로 배웠습니다. 어, 저 때에는 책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축구 잘하는 법, 뭐 킥을 찰 때는 어떻게 차야 돼요? 그걸 글로 배웠습니다. 그리고 뭐 패스를 할 때는 어떻게 하고, 농구도 뭐 미국 농구 따라하기 뭐 이런 걸 글로 배웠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글로 배우고 있지 않아요? 세상을 이기는 법을 글로 배우고 있습니다. 이번 주가 수능이 있는데 세상을 이기는 걸 수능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공부한다고 세상을 이길 수 있을까?
글로 배우면 세상을 이길 수 있을까요? 내가 해봐야지만, 내가 내 것으로 만들어야지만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그냥 글로만 읽고 넘기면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내가 실천을 해보고 실행을 해봤을 때 그게 정말 내 것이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이 세상에 대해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받으실 때 믿음으로 받으시고요, 이 세상을 담대히 이겨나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을 이겨야 된다. 세상이 어떠한 곳이기에 우리는 이겨야 할까요? 세상은 어떤 곳입니까? 우리가 볼 때는 세상도 좋고요, 좋은 것도 많고 유익한 것도 많고요, 또 보람도 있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왜 성경은 세상을 이겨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 세상이 어떠한 곳인지를 우리가 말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세상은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이 창조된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겁니다. 그 첫 창조는 어떻습니까? 좋았더랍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러분, 세상은 좋은 거예요. 세상은 좋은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죄 때문입니다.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죄로 인해 우리만 피해받는 게 아니고요, 이 세상도 고통을 받게 되고 이 세상도 무너져 내리게 됩니다. 망가져 버린 거죠. 그래서 회복해야 할 대상이 바로 세상도 회복해야 합니다. 왜 맞서 싸워야 하는가? 처음에는 좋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상이었지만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당할 수 없는 악해 버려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임금이 세워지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 보시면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세상에 임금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 세상의 만물의 주인이시고 왕 중에 왕이 되시고 권세 잡으셨는데 세상의 임금이 존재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 되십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세상의 주인은 누구라고요? 임금이 따로 있다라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는 이 세상 임금에 어떻게 해야 돼요? 맞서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이겨야 하는 거죠. 세상 임금이 무엇을 하기에 우리는 맞서 싸워야 하는가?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하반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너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임금은 무엇을 하냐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삼키려고 기회를 봅니다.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끊어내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세상에 맞서 싸워야 하고요, 세상에 대적하며 살아야 합니다. 세상을 이겨야겠는데요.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요? 지난 한 주간 여러분은 세상에 이겼습니까? 아니면 세상에 또 패하고 그냥 무기력하게 시간들을 보냈습니까? 나의 마음과 나의 욕심과 나의 생각 가운데 사로잡혀서 하나님이 아닌 이 세상 왕에게 끌려간 그 시간들이 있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이길 수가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설교를 듣기 전에 학습하고 입교를 진행했는데요. 여러분, 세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세례. 세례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겁니다. 세례란 이전의 삶을 완전히 버리고요, 이전의 삶은 죽었고요, 이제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새 삶을 살 때 그 삶의 목표와 목적과 방향이 하나님께 맞추어진 고백이, 그리고 예식이, 그리고 공표가 세례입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초대교회에 가면 세례단이 남녀 구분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남자 여자 다 따로따로 구분을 두고요, 다 탈의합니다. 세례할 때는 탈의하고요, 이제 계단을 걸어서 넘어가는데 머리까지 잠겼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이 뜻이 무엇일까요? 이전 사람은 죽었고 이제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새 옷을 입혀주고 예배에 들어갑니다. 새 사람이 되었다. 우리가 어떻게 맞서 싸울 수 있는가? 옛사람으로는 맞서 싸울 수가 없습니다. 옛사람의 습관과 옛사람의 가치관과 옛사람의 기억 가지고는 싸울 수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허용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옛사람의 습관이 있기 때문에, 아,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믿는 사람이라고 뭐 다 그렇게 해야 되나? 어, 한 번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굉장히 관용적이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은 관용적인 게 아니에요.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성경 어디에도 그렇게 말하는 구절은 절대 없습니다. 그러니 싸워야 돼요. 여러분, 옛사람의 습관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그래야지 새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야지 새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싸워 이기느냐? 새 사람이 되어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을 가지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고 부딪히며 이겨나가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있다. 하나님과 함께한다. 이 말을 두 단어로 축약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랑이죠. 하나님과 함께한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뭐냐? 사랑 안에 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겁니다. 사랑이라는 단어가 신약 성경에 이백팔십사 개의 구절에 들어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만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 중에 제일 먼저 선행되어야 할 사랑이 바로 하나님 사랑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옆에 있는 지체를 사랑한다는 거 거짓이에요. 있을 수 없습니다. 그 나를 위한 사랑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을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이 구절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또 암송도 하고 있을 겁니다. 마음도 알겠고 목숨까지 사랑하는데, 그러면 이 모든 걸 합치면 어떻게 사랑하는 걸까요? 어떻게 사랑하는 걸까요? 영어 버전은 이에스비를 보겠습니다. And he said to him, You shall love the Lord your God with all your heart and with all your soul and with all your mind. 보시면 soul이라는 단어가 있죠. soul입니다. 이 슈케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우리 성경에는 목숨이라고 돼 있지만 영혼에 가깝습니다. 번역하시면 영혼으로 해석됩니다. 목숨을 다해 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네 영혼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입니다. 영혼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한다. 여러분은 영혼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뜻이 무슨 뜻일까요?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진 삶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영혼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 그냥 내가 의지적으로 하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렇게 선포하는 걸 뛰어넘어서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와 그 축복으로 가득한 삶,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그냥 관념적으로 하나님을 사랑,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사랑하라가 아니에요. 전적으로 하나님 가운데 사로잡혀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때 고백하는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요한일서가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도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세상에 붙어 있으면 그것은 거짓이다. 영혼으로 사랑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고 내가 목숨을 다해 영혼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여전히 세상의 것을 추구하고 붙들고 있으면 나의 사랑은 거짓임을 이야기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음이니라. 어떻게 이긴다라고 말씀합니까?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채워져야 돼요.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에 대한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말씀에 대한 사랑들을 우리에게 주시는데요. 여러분, 말씀에 집중하셔야 돼요. 내 안에 어떻게 영혼 안에 나의 영혼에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가? 말씀으로 채워야 돼요. 말씀으로. 우리가 지금 이제 십일월 달에 넘어갑니다. 이제 올 한 해도 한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한 두 달 정도 남았나요? 여러분의 말씀을 점검하세요. 나는 지금 올 한 해 몇 장을 묵상했는가? 나는 올 한 해 일월 일일에 결단하고, 아, 내가 말씀을 읽어보리라, 말씀을 통독해보리라 라고 했는데 지금 나의 말씀의 성적표는 어디 있는지 여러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말씀이 없는데 어떻게 세상 왕과 맞서 싸우겠습니까? 우리를 삼키려고 우는 자들에게 어떻게 당당히 맞서 나가겠습니까? 그 울음소리에도 무서워서 도망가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나랑 같이 없는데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데요. 누구 잘못일까요? 하나님이 같이 없는 겁니까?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한테 같이 함께 하지 못하는 겁니다. 말씀이 함께 있어야 되죠. 내 안에 말씀이 없을 때 일어나는 일들이 본문 십육 절에 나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전욕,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내 안에 말씀이 없습니까? 그럼 여러분 나타나요. 뭘로 나타나요? 십육 절입니다. 나의 정욕과 나의 자랑과 다 모든 것들이 말씀이 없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이 당연히 힘들고 어렵고 지쳤을 겁니다. 근데 거기서 멈췄다면 여러분은 말씀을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내 안에 말씀이 있을 때는요, 이 시험들과 환경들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이 없으면 해석할 수 없습니다. 후회만 남고요, 한탄만 일어납니다. 모든 것은 다 지나갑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세상으로 온 것인데요, 십칠 절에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것은 지나갑니다. 근데 딱 한 가지 남는 게 있는데 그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 없어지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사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흥왕하여 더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기록합니까? 흥왕하여 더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흥왕하더라. 내가 생각했던 자랑과 내가 생각했던 성공과 내가 성공, 내가 생각했던 이 학벌 모든 건 다 사라지는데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말씀입니다. 말씀이 흥하기 때문에 그 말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흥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말씀 없이 사는 사람은 그 우는 사자에게 잡아먹혀서요, 끌려가게 됩니다. 언제까지요? 진노의 그날까지 끌려갑니다. 여러분, 코카콜라를 만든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네, 네. 로버트 우드러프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한 유명한 말이 있죠. 여러분 많이 들어봤을 텐데, 내 혈관 속에는 피 대신에 뭐가 있을까요? 콜라가 흐른다 라고 이야기한 사람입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에게는, 여러분의 몸 안에는, 여러분의 영혼 안에는 무엇이 흐르고 있습니까?
무엇이 흐르고 있나요? 세상 사람들은 당연히 자신의 성공과 자신의 뭐 만족과 성취를 위해 그 피가 흐르고 있겠죠. 그리고 그걸 위해 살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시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우리의 몸속엔 무엇이 흐르고 있나요? 말씀이 흐르고 있나요? 은혜가 흐르고 있습니까? 예배가 흐르고 있나요? 아니면 똑같이 세상의 성공이 흐르고 있습니까? 영혼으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영혼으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내 속에 세상의 피가 아니라, 내 속에 나의 가치관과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의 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피가 흘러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셔야 돼요. 그렇게 살아낼 때 우리는 이 세상에 담대히 그 우는 사자 앞에 맞서 싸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말씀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정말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가? 나에게 정말 빛이 되고 인도하심이 되고 능력이 되는 말씀이 있는가? 말씀이 없다면 지금 이 시간부터 말씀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이 나에게 어떻게 작용할지 기대함으로 그 말씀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그리스도인의 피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넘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흘러넘쳐 말할 때마다, 행동할 때마다, 그리고 누구를 만날 때마다 말씀의 은혜와 그 축복이 흘러넘치며 그 축복의 통로가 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